오늘 원전주가 급등을 했죠. 웨스팅하우스 손잡고 300기 짓는 미 진출 K원전 제2의 마스가로 이렇게 했는데, 여기 보면 미국에 갈 때는 웨스팅하우스하고 이렇게 협력하는 게 훨씬 좋다고 얘기를 하거든요. 그래서 주식이 뭐 보면 이거 상당히 좋거든요. 근데 오늘 개미들 어제하고 오늘 폭락시키가 개미들 물량 다 먹은지 모르겠지만, 이 미국에서 진출할 때 300기 같으면 엄청나다고 지금 하거든요. 뭐 신문을 이렇게 읽어보면 그러니까 일단 원전주는 엄청나게 대세 상승이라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뺏긴 분들은 억울하지만 그래도 저도 또 좀 밑에서 좀 잡았거든요. 그래 어쨌든 좀 기대, 뭐 많이는 아니지만 기대해서 또 막 먹었다 팔았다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원전 급등은 요런 의미가 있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끝.